신예 배우 신시아 그리고 대세 배우 고윤정. 이 둘이 만나면 벌어지는 케미 폭발의 순간들. tvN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서 이 조합 그냥 지나칠 수 없죠. 티격태격하면서도 따뜻한 이 감정선 도대체 뭐죠? 표남경이 누구냐고요? 지금부터 찬찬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신시아가 맡은 캐릭터 표남경. 전공의 생활을 버티고 있는 평범하지만 때론 솔직하고 거침없는 매력을 가진 인물이에요. 고윤정이 연기한 오이영과는 극중 완전 다른 성격이죠. 하지만 이 차이 때문에 둘의 케미가 진짜 찰떡. 사직서를 들고 나타난 오이영에게 연말 보너스 있다 한마디로 상황을 전환시키는 센스. 이 장면에서 표남경의 현실감 넘치는 유쾌함이 드러났죠. 드라마의 중심은 사실 이 둘의 충돌입니다. 같은 전공이지만 서로 다른 교수님 밑에서 배우는 두 사람. 의료 현장에서 가장 많이 겪게 되는 의견 충돌을 아주 현실적으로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진짜 감동은 그 다음이었죠. 위독한 산모 앞에서 갈등은 멈추고 환자만을 위한 협력이 시작됩니다. 이 장면이 언슬전이 그저 유쾌한 의학 드라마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포인트. 긴장과 협력, 이 두 감정선을 모두 녹여낸 장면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신시아라는 배우 자체에 집중해볼까요? 이 배우 진짜 물건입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보인 떨리는 눈빛, 말문이 막힌 표정, 불안하게 움직이는 손짓까지. 신시아는 그 상황에 진짜 감정을 가져와 보여줬습니다. 이게 바로 현실 몰입형 연기 아닐까요? 그 어떤 대사보다도 표정 하나로 전달하는 감정. 신시아의 연기에서 이 드라마의 진짜 깊이가 느껴졌습니다. 이제 고윤정과의 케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신시아와 고윤정, 이 두 배우는 지금 완벽한 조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견 충돌에서 협력으로, 냉정함에서 따뜻함으로 이 변화가 너무 자연스럽고 설득력 있게 다가왔던 이유, 바로 두 사람의 합이 그만큼 잘 맞았기 때문입니다. 대본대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 정말 서로를 이해하는 느낌이랄까요? 언슬전은 시작부터 강렬했고 신시아와 고윤정은 그 중심에서 새로운 전공의 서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어떤 전개로 우리를 울리고 웃길지 기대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까지 신시아가 그려낸 표남경, 그리고 고윤정과의 전공의 케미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회차도 놓치지 마세요.